네, 동네 미용실이나 이발소에선 머리카락을 어떻게 버릴까요? 보통은 종량제 봉투에 담아 버리지만 노원자원회수시설을 이용하는 여섯 개의 자치구는 특수 봉투로 처리해야 하는데요.
네, 일반 종량제 봉투에 비해 가격이 네 배나 비싸 그동안 불만이 많았는데요. 최근 노원자원회수시설이 머리카락 반입을 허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보도에 이승준 기자입니다.
바닥에 수북히 쌓인 머리카락, 빗자루로 한데 모아 정리합니다. 하루 영업을 마무리하면 잔뜩 모이는 머리카락들. 하지만 노원구 미용실에선 머리카락을 일반 종량제 봉투에 담아버릴 수 없습니다. 버릴 땐 매립이 가능한 이 특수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특수 봉투는 일반 종량제 봉투보다 네 배가량 비쌉니다. 특수 봉투를 이용하는 이유는 노원 자원회수시설에서 머리카락 반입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기가 있는 미용실 머리카락은 소각로 온도를 낮춰 다이옥신 방출을 유발하거나 파마약과 탈색약 등 유해물질이 묻어있으면 화재를 일으킬 위험이 있어서입니다.
머리카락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거기 파지도 떨어지고 고무줄도 떨어지고 그러면 그런 머리카락을 일일이 다 분리를 해야 돼요. 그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뭐 비용 면에서도 저게 일반 그 쓰레기 봉투하고는 훨씬 저 저게 더 비싸더라고요. 뭐 지금 한 이천 원 하나요? 그러니까 그 비용도 사실은 만만찮죠.
하지만 노원을 제외한 강남, 양천, 마포 자원회수시설은 상황이 다릅니다. 모두 머리카락을 일반 종량제 봉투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결국 노원 자원회수시설을 이용하는 서울 여섯 개 자치구에서만 머리카락 반입을 받지 않는 것. 이에 많은 민원이 발생했고 최근 노원 자원회수시설 주민협의체에서 머리카락 반입을 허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소각장에 어, 물건이 들어오는 거는 주민협의체의 승인이 나야지 가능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어, 협의체 회의에서 그럼 논의해보겠다라고 하셨고 다행히 모두 다 이렇게 승인을 해주셔서 예.
현실과 동떨어진 규정으로 인해 오랜 기간 불편을 겪었던 미용, 이용원 종사자들. 이번 개선안으로 타 지자체와 같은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